머리 터지고 뭐 다리 부러지고 이래도 병원에서 뭐 오라고 하고 뭐 경찰이 오고 이런 거 전혀 없어요. 저 칼에 찔렸었어요. 개새끼야 학교 가자! 모든 흉기를 다 동원해요. 안녕하세요. 북한에서 온 북한 남자, 일진 아닌 북한 남자 박유성입니다. 18살에 왔죠. 그래서 뭔가 고등학교는 졸업을 딱 하기 전에 이제 왔기 때문에 학교 문화는 다 알고 경험하고 왔죠. 사실 북한 학교 생활은 뭐 한국보다 좀 편해요. 왜냐하면 일단 뭐 부모님들이 공부하라고 안 하거든요. <laughs> 공부하라고 별로 안 해요. 예, 그리고 학교에서도 공부하는 시간보다는 밖에 나가서 일하고 노는 시간이 더 많기 때문에, 아, 북한의 일진, 말은 다르죠. 일진이라는 말은 안 쓰고 높은 놈, 그러니까 제일 싸움 잘하는 이제 주먹 센 놈들이 있어요. 학급 애들을 뭐 끌고 다니고 다른 학교로 침략을 나가요. 그래서 그 학교 접수하고. 그래서 이런 건 북한에는 사실 모르겠어요. 여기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북한에 제가 있을 때는 패싸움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이제 떼거지로 싸우는 거예요. 이제 한 명이 맞고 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학교 전체가 이제 그 학교로 가서 이제 같이 싸우고 그런 걸 많이 <laughs> 했어요. 눈에 보이는 걸 일단 다 들어요. 일단 짱돌 들고 나가서 던지고 돌로 뭐 패고 이렇게 하고, 일단 몽둥이 하나씩 들고 다니고, 겨울에 방학 때 많이 싸우거든요. 방학이고 하니까 놀 때. 그럼 이제 얼음판에서 얼음판을 놓고 여기는 무슨 동, 여기는 무슨 동이 나눠져 있어요. 제가 살던 곳은 강원동이었는데 이제 망양동 애들이 저희를 강아지라고 놀렸어요. 그럼 우리는 얘 망아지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망아지동과 이제 강아지동이 싸워요. 얼음판을 딱 중간에 놓고 썰매를 타거나 뭐 놀 때 여기 넘어오면 우리 침략한 거기 때문에 우리 침략으로 간주하고 너를 팬다. 넘어온 애들 먼저 패요. 걔네가 가서 이제 애들 데려오는 거예요. 이제 얼음판에서는 뭐가 들 게 없잖아요. 눈이라든지 얼음이라든지 이런 거 던지고, 그리고 다들 애들이 주머니에다 짱돌 다 넣고 가요. 그래서 돌 던지는 거예요. 서로가. 그러니까 거리를 두고 다가가서 막 주먹을 때리는 게 아니라 서로가 던지게 하는 거예요. 일단 북한 일진 애들은 지금 보면 저 뒤에 애들은 넥타이를 맸잖아요. 그죠? 근데 북한 일진 애들은 일단은 그 학교에서 하라는 거 잘 안 해요. 그래서 넥타이는 무조건 메고 학교를 다녀야 되거든요. 학교에 나오면 그걸 풀어. 그 주머니에다 넣어요. 이게 4학년부터 사로총에 가입하면 넥타이를 풀 수 있는데 본인들이 약간 이제 소년단 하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애들이 이런 걸 안 해. 이게 맞는 것 같고, 일단 넥타이를 풀고, 그리고 저렇게 딱 잠그고 다니지 않아요. 풀어야죠, 이렇게 항상. 그리고 깃을 그렇게 세워요. 위에다가 패딩 같은 거나 아니면 점퍼를 입잖아요. 깃을 그렇게 세워요. 학교에서 하지 말라고 때리거든요. 무조건 이렇게 깃을 세우고, 일진 애들은 구렛나루 요거를 많이 길렀어요. 그걸 학교에서 기르지 못하게 하거든요. 귀 밑을 이상으로 내려오면 안 되는데 그거 침 발라가지고 이렇게 해서 항상 기르고 다녔어요. 우리는 선생님들이 화날 때 요거 딱 잡고 때리고. 그래서 딱 일진 보면 보여요. 그러니까 머리가 일단 일반 애들보다 길어요. 머리 자르기 싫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넥타이를 안 매고 다녀. 그리고 침 찍찍 뱉고 다니고, 그리고 담배를 그렇게 피워요. 근데 여기나 거기나 일진은 똑같네 하는 짓이. 학생들이 싸우면 사실 일단 청소년이기 때문에 보위부 이런 데 데려가진 않아요. 거기서는 아, 얘네 말고 또 지금 나쁜 짓 하고 잡아가야 될 일 너무 많으니까 얘네 좀 케어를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마음 놓고 싸우고, 머리 터지고 뭐 다리 부러지고 이래도 병원에서 뭐 오라고 하고 뭐 경찰이 오고 이런 거 전혀 없어요. 그냥 맞은 놈이 손해거든, 싸우면. 그러니까 전혀 그거에 대한 국가에서 뭐 터치가 없고, 선생님들이 뭐라고 하는데 일단은 일진 애들 같은 경우에는 학교를 잘 안 와요. 수업을 일단 빼먹고 학교를 안 오니까 선생님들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리고 북한은 애들이 이제 일진 애들이 학교를 안 오면 반 애들 다 보내가지고 학교 오라고 데리러 보내요. 그럼 가서 다 맞고 와. 그러니까 애들이 걔네 집에 못 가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항상 거짓말해. 선생님 충혁이 집에 없습니다 이러고 그냥 와요. 예, 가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 다가가질 못해요. 이런 일진 애들은. 학교도 안 와. 일단 무조건 싸움을 잘해요. 예, 주먹이 세야 돼요. 그리고 저는 이제 그러지 못했지만 키가 컸기 때문에 일단 초등학교 때는 키를 먹고 들어갔는데 중학교 올라간 다음부터 주먹이 센 놈들한테 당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애들한테 이제 한번 막으면 이제 깨갱 하고 이제 그 자리를 넘겨주는 거죠. 힘이 자기가 세거나 아니면 집이 잘 살아도 주먹이 일단 주먹이 센 놈이 북한의 일진이에요. 본인이 주먹이 센 거를 그냥 넘어가지 않고 얘네는 항상 그거를 가시하려고 해. 뭐 아무것도 안 한 애를 때리고 저녁에 불러가지고 나오라고 하고 술 사오라고 하고 담배 사오라고 하고 안 그러면 때리고, 걔네가 맞고 나가서 이제 엄마 아빠한테 이르잖아요. 엄마 아빠는 또 가가지고 막 이렇게 편 들어주는 게 아니라 어디서 맞고 왔냐고 가서 때리고 오라고 말려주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얘네 세상이에요. 진짜 일진 세상이에요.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얘네는. 근데 만약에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공장기업소나 군대를 가면 얘네 이제 일진 생활은 끝나는 거예요. 왜냐면 그때부터는 국가적인 조직 생활이 들어가. 이 사람들이 이제 얘네는 이제 성인이기 때문에 그렇게 했다가는 안전부나 보위부에서 데려가서 얘네 그냥 아주 죽사발이 되게 맞죠. 북한은 어른들도 주먹이 센 놈이 이기는 거거든요. 어른 그 사회에서도. 그러다 보니까 그 어렸을 때부터 주먹이 좀 세고 애들 좀 다스리고 이러면 야 대장부다, 멋있다, 약간 이런 눈으로 봐요. 그러니까 애들이 약간 어깨에 힘 더 주고 애들 더 괴롭히고 힘 키우려고 학교 안 가고 맨날 샌드백 두드리고 이러고 다녀요. 철봉하고. 그래서 좀 여기랑 보는 시각이나 인식 차이가 완전히 다른 것 같아요. 예, 저 칼에 찔렸었어요. 예, 여기 보면 패싸움 하다가 뭐 시비 붙어가지고 자기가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바로 칼로 찍고 도망가요. 근데 저도 이제 찔린지 몰랐거든요. 이제 3명 정도 이렇게 밤에 학교 경비 갔다가 누구한테 이제 저희가 좀 잘못했어요, 걔한테. 야 임마 이러면서 이제 <laughs> 시비를 걸었어요. 근데 갑자기 팍 하고 그냥 도망간 거예요. 그래서 야 빨리 잡아! 이러고 가서 잡았어요. 그리고 제가 봤더니 저 그때 겨울이어가지고 옷을 한 4겹 정도 입었는데 그걸 다 뚫고 이제 여기 찔린 거예요. 칼이 제대로 없으니까 과일 깎는 가도로 이렇게 찍었는데 피도 막 나오고 이렇게 톱날처럼 돼 있잖아요. 거기 이렇게 해가지고 안에 뭔가 이렇게 허연 게 막 이렇게 튀어나와서 병원 가서 막 꼬매고 그랬었는데, 일단 본인이 힘이 약하고 안 될 것 같으면 일단 모든 흉기를 다 동원해요. 그래서 뭐 도끼면 도끼 들고 나오고, 그리고 몽둥이면 몽둥이 들고 나오고, 칼 있으면 칼 들고 나오고, 싸움을 하면 좀 무섭게 하죠 진짜. 근데 이제 그 청소년들은 어디 데려가서 소년원을 보낸다던가 감옥을 보낸다던가 이런 시스템이 안 돼 있으니까 그냥 부모들끼리 미안하다 사과하고 끝나요. 사람이 죽지 않는 이상은. 그러니까 그 정도로 심하게 싸우는 거예요 진짜. 아니요? 저 맨날 처맞고 다녔는데. 아니, 저는 학급 반 애들이랑은 괜찮았는데 자꾸 위에 있는 애들한테 괴롭힘을 당했어요. 근데 제가 키가 컸거든요. 거기 있을 때는 평균 키보다 훨씬 크니까 윗학년 형들이 자기보다 키도 크고 이러니까 자꾸 저를 괴롭혔어요. 왜냐면 눈에 띄니까 왜 자꾸 뛰냐 이러면서 그냥 때리고, 그래가지고 저 맨날 맞아서 코피도 계속 나고. 근데 저는 이제 형제라든지 뭐 이런 거 없으니까 그냥 어머니한테 아버지한테 가서 말하거든요. 근데 아버지 어머니는 어디 처맞고 들어오냐고, 밖에 나가 복수하라고. 그럼 아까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기가 뭐 할 일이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 집에 찾아가서 돌 창문에다 던지고 불 지르고 막 이런 거 하는 거예요. 뭐 너무 화가 나고 뭐 누가 해줄 사람은 없고 이러니까 그냥 밤에 막 찾아가는 거예요. 골목 같은 데 있다가 그냥 나오는 거 뒤통수 때리고 그러는 거죠. 북한은 왕따를 모서리라고 하거든요. 모서리 먹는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모서리 얘기하는 거예요. 학교에서 뭐 생활 제대로 못하거나 이런 양아치나 일진들이 걔네를 왕따 시키는 게 아니라 학교 자체가 뭐 학교에서 막 내라는 거 안 내고, 그리고 학교 제대로 안 나오고 학교 생활 제대로 안 하고 이러면 안 놀아줘요. 걔랑 사람 취급 안 하고. 그러니까 걔는 혼자 맨날 다니고. 그게 어떻게 보면 여기 그거잖아요, 왕따. 근데 그런 애들이 있거든요. 확실히 있어요. 그럼 그런 애들 학교 나오기도 싫어하고, 학교 나오는 게 진짜 뭐 도살장에 끌려가는 돼지처럼 너무 싫었고 막 그런 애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의 학교 생활 안 하죠, 이런 애들. 그런 애들은 모서리 먹는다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걔 때문에 맨날 불이익이 있거든요. 30명이 해야 되는 일을 걔네가 안 나오면 28명이서 일을 해야 되고, 그리고 걔 데리러 맨날 공부 못하고, 공부 안 하는 것도 좋긴 한데 걔 데리러 맨날 걔네 집 앞에 가서 진을 치고 앉아있고. 어떤 일이 있은지 알아요? 너무 애들이 짜증나니까 걔 이름이 만약에 충혁이에요. 충혁아 학교 가자 이러고 계속 말해요. 안 나와. 집에서 문 안으로 잡아 걸고. 그러면 너무 짜증나. 야 이 학교 가자! 이러면 이제 걔네 아빠가 나와서 우리 충혁이야 개 나는 개 아빠냐! 이러고 이제 가라 이 이러고 막 쫄아보내고 이러니까 얼마나 나 너무 힘들잖아 애들이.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애들이랑 대상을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걔는 그냥 자연스럽게 우리랑 멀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학교생활 싫어지고 잊혀지고, 그래서 이제 그런 애들은 모서리 먹는 거죠. 아, 많이 봤죠. 그리고 영화 바람. 와, 근데 저런 일진이 있으면 학교 무서워서 못 다닐 것 같아 진짜. 우리 학교에도 일진은 아니고 학교 통이 있었거든요. 근데 걔는 저 정도로 양아치는 아니었어요. 인간적인 애였어. 못되게 구는 애들한테는 자기도 진짜 못되게 굴고, 착한 애들한테는 나름 또 착하게 대해주고, 하지만 본인 자리 유지하고, 그리고 약간 편하게 그냥 빵 사와. 그리고 다음날에 야 다이제 사와. 제가 학교 다닐 때 다이제 엄청 <laughs> 먹는 거 약간 부르주아였거든. 다이제 사오라고. 그래서 저도 이제 어머니한테 5,000원씩 받아가지고 걔한테 잘 보이려고 사오라 말도 안 했어. 근데 이제 사가지고 잘 먹어 <laughs> 책상에다 놓고 걔한테 잘 보이려고 그랬어요. 갑자기 얘기하니까 씁쓸하네. 아. 사실 북한에서 애들이 싸울 때 더 무서워요. 여기 애들은 겁을 많이 주잖아요. 야, 안 그러면 너 죽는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북한은 사실 일진들이 그러지 않거든요. 그냥 패요. 그냥 때려요. 예. 칼로 찍고 도망간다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더 폭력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말로 별로 안 하고 행동으로 임하거든요. 근데 여기 이제 한국의 <laughs> 일진들은 말을 굉장히 많이 하고 막 침 틱틱 뱉고, 누가 봐도 아 얘는 일진이다라고 보이게끔 하고 다니는데, 북한에는 사실 뭐 표현하는 거, 옷 자체 이런 거는 그렇게 자유롭지가 못해요. 왜냐면 학교에서 정해준 교복 입고 다녀야지, 나라에서 정해진 머리 스타일을 하고 다녀야지, 제 시간에 학교 왔다가 어디 가야 되지, 그 졸업하고 나면 공장 기업소 배치돼하고 군대 가야 되지. 그러니까 이제 이 정도로 자유롭게 본인을 표현하지 못해요. 무서운 거는 북한 일진이 더 무서운데 하고 다니고 이런 거 자유로운 거 보면 남한이 더. 네, 여러분 오늘 북한의 일진 문화 제가 좀 옆에서 지켜봤던 그런 입장에서 얘기를 좀 드렸는데, 사실은 어딜 가나 이렇게 애들한테 막 대하고 괴롭히고 이런 거는 사실 사회에서 철저하게 없어져야 되는 정말 안 좋은 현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남한도 똑같고요. 요즘에 많은 청소년들이 힘들어 하잖아요. 사실 그런 문화 정말 없어져야 됩니다. 오늘 컨텐츠도 여러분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누르고 가주세요. 감사합니다.